주시는 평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그런 말씀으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주제, 우리 한 달 우리 좀 넘게 주제에 대한 말씀 계속 나눴는데 주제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직 예수님으로 충만한 교회.
오직 예수님으로 충만한 교회.
여러분, 그런 또 성도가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안에 예수님이 충만히 거하시는가, 그것을 돌아봐야 돼요. 이 예수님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와 말씀의 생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만 장 성경 읽기를 하고 또 1000시간 우리 6만 분 기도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와 말씀이 중요하고 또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예배. 오늘 이 예배 예수로 충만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말씀 올 한 해 이제 이것에 열심을 낼 거고요. 또 예배 생활을 잘 할 겁니다. 덧붙여서 한 가지 좀 여러분 성도들에게 좀 더 권면드리는 거는 책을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책을 1년에 일주일에 1독을 하면 1년에 50독을 할 수가 있어요. 쉬운 일은 아니죠. 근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50독, 100독보다도 매일매일 하루하루 10분 이상 책 읽기, 이걸 좀 실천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독서의 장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독서의 장점을 정리해 뒀는데 기억력을 향상시킨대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책을 많이 읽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 책을 많이 읽을 때 기억력이 향상된대요. 두 번째는 창의력과 사고력이 향상된대요. 그러니까 요즘은 머리 좋은 사람보다 창의적인 사람이 대우를 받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은 창의력, 사고력이 향상이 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어휘력과 표현력이 향상된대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네 번째는 간접 경험을 할 수가 있대요. 책을 통해. 돈 내기도 힘든 경험을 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세계 일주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얼마나 시간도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세계 일주를 한 사람이 이제 책을 쓴 거예요. 사진도 찍어서. 그러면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는 거죠. 과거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근데 역사책을 보면서 과거를 여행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근데 많은 미래학자들이 미래에 대해서 또 예상하고 한 것들을 책을 통해 우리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경험할 수가 있고, 이 현재 속에서도 우리가 경험하기 어려운 것들을 책을 통해 간접 경험할 수 있다기 때문에 책 읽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 책 읽는 습관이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이래요. 그래서 독서를 많이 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책을 가까이 하고 늘 책을 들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독서 하루에 10분 이상 책 읽는 것을 실천하면서 책 읽는 것을 또 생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운동선수, 축구선수 중에 유명한 우리 손흥민 선수, 그 아버지 손웅정 씨인데 이런 책을 썼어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거는 운동하는 선수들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우리 손흥민 아버님도 운동 축구 선수였는데 틈틈이 책을 읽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노트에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격언들을 또 이렇게 정리하셔서 그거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이 훈련들을 하셔요. 그러면서 나온 책이 이런 책입니다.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이 가수 소향 씨가 쓴 마라나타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을 정리한 겁니다. 10년 동안 정리를 했대요. 저는 가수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쓸까 해서 궁금증을 갖고 읽기 시작했는데 책을 잘 쓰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운동을 하든 뭘 하든 또 많이 대학, 대학원 박사과정이 아니더라도 책을 읽는 습관을 기르면 우리의 지식이 향상되고 또 영적인 책을 읽으면 우리의 영이 또 우리의 믿음이 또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책 읽기를 통해서 믿음이 더욱 자라고 지식이 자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독서 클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세 권은 억지로 막 읽어야 돼요. 전에 있었던 교회 그 성도님들과 했던 모임을 지금까지 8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름을 성언북클럽, 우리 교회 이름을 따서 성언북클럽이라고 했는데 한 달에 한 권 읽고 한 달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이 책에 대해서 나누는 거예요. 한 6분 정도가 모여서 하는데 너무 저에게 유익이 됩니다. 두 번째 클럽은 이제 목회자 북클럽이에요. 우리 여기 인근에 여기 조그마한 교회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책 읽기를 시작했는데 한 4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권 책 읽고 또 목회에 대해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있는 이 목사님들이 교단이 다 틀려요. 저는 장로교, 또 감리교 목사님도 계시고 침례교 목사님도 계시고 그래서 다양한 어떤 생각들을 갖고 이 나눔을 합니다. 작년 11월부터 또 목회자 우리 교단 안에 노회 안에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했던 모임에 제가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11월부터 또 목회자 북클럽 2. 그래서 저는 이 세 개 북클럽을 하니까 한 달에 세 권은 어쨌든 읽어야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몇 년 전에 우리 로뎀나무 북클럽이 있었는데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 읽기를 하고 독서 클럽이 있으면 여러분 들어가서 하는 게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또 우리 교회가 방학 때마다 비전 캠프를 했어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했지만 그 독서 캠프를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이렇게 이랬던 친구들이 벌써 이렇게 컸죠. 커가지고 했는데 방학 때마다 책을 한 권 정해서 읽고 나누고 또 마지막 날에는 서점회를 갑니다. 서점에 가서 본인들이 이제 원하는 책, 본인들이 이제 돈 가져와서 사는 거예요. 이런 독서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럼 오늘 우리가 주보에 공지했지만 도전 100권 읽기, 저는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1년에 100권 읽기 어떻게 합니까? 어려워요. 일주일에 2권 읽으면 되는데 참 어렵죠. 그럼 저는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루에 10분 이상 꼬박꼬박 책 읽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 우리 성언북클럽에서 나눴던 책이 바로 예수가 주는 평안. 이 책을 나누면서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 평안이라는 주제로 좀 한번 나눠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 책을 정리하면서 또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자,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 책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은 우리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자, 시편 4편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이 드라마라든지 영화를 보면 많이 등장하는 모습이 뭐냐면 불면증에 걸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정신과 어떤 진료를 받고 약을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이렇게 마음의 평안이 없고 잠을 이루기가 어렵고 여러 가지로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게 현대인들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평안히 눕고 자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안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전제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또 이 책을 통해 깨닫는 것은 마귀는 평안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평안을 잘 지켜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마귀는 우리가 평안하면 어느새 찾아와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평안을 깨트려요. 우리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 마음이 요동치게 만드는 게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 책을 통해 또 깨닫는 것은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하셨습니다. 평안을 지키셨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이제 가셨죠. 그때 바람이 붑니다. 풍랑이 일었어요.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 그때 뭐하고 계셨습니까? 주무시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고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몰려와도 예수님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늘에서 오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평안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돼요. 이제 조금 이따 이 누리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돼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전해주어야 됩니다. 나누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가는 많은 평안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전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평안이 뭘까요? 성경사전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것이 원만하여 마음에 걱정이 없는 상태. 성경에서는 평강, 평화로도 번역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원만하고 마음에 걱정이 없는 상태, 염려가 없는 상태가 평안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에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샬롬이에요. 이 샬롬이라는 원어를 보니까요, 전쟁이나 분쟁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나라와 나라만의 전쟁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서도 전쟁이 있어요. 우리 집에서도 전쟁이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또 전쟁이 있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전쟁이나 분쟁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 샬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평안, 샬롬을 갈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 보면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와 비슷해요. 전쟁이 끊이지 않는 그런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평안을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사가 뭡니까? 바로 샬롬이에요. 샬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인사해 보세요. 샬롬. 네. 이 샬롬이라는 말이 평안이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샬롬이라는 인사를 했어요. 여러분, 성경사전에 보면 이 평안은 점점 승화되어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만족을 가리키는 말로 발전했대요. 그러니까 평안하는 것은 전쟁과 다툼이 없어져서 평안한 것만이 아니라 이것이 승화가 되면 전쟁과 다툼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몰려오는 가운데서도 평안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진정한 평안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평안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민수기 6장 26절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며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평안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 같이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했어요. 그 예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세 번째는 그 평안은 성령님으로부터 옵니다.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평안해야 하나됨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평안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성령으로부터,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공동으로 이 평안을 만드셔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평안의 장애물, 우리가 이 평안을 잘 지키고 평안해야 되는데 평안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 뭐가 있습니까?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염려와 근심이죠. 우리가 이렇게 염려와 근심을 가득 안고 살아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두려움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어떤 두려움들, 그것이 평안을 깨트리는 거죠. 또 세 번째는 불신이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 또 서로를 믿지 못하는 그 불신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과 그 지도자 모세를 믿어야 되는데 믿지 못하고 끊임없이 불평하고 불망하고 불신 가운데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또 평안의 장애물은 뭡니까? 죄입니다. 죄. 여러분, 살아가면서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막 내 마음속에 있는 막 화를 확 쏟아내면 마음이 시원하고 평화가 옵니까? 안 그래요. 화를 내면 평화는 오히려 깨지는 거예요. 죄 짓고 나면 평안이 깨져버리는 겁니다. 죄가 우리로 하여금 평안을 깨트리게 만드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욕심과 탐욕입니다. 이 그림 보세요. 다 가져도 모자란다고. 그러니까 욕심과 탐욕이 있으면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족이 없는 겁니다. 늘 많이 가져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평안의 장애물, 염려와 근심, 두려움, 불신, 죄, 욕심과 탐욕을 다 날려버리고 다 버리고 우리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실까요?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평안을 주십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늘 평안하기를 기도하잖아요. 목사인 저는 우리 성도들이 평안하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새벽마다 기도할 때 우리 성도들 가정 안에 평안이 있기를, 성도들의 삶에 평안이 있기를. 왜냐하면 평안이 깨지면 정말 여러 가지로 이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가 막 몰려오기 때문에 천국과 같은 삶이 아니라 지옥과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래요. 여러분, 세상은 골리앗처럼 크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윗처럼 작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위협해도 우리는 평안을 잃지 않고 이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평안을 주신대요. 생각해 보세요. 평안을 잃어버리면 세상이 밀려오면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떤 세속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 우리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그걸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신 겁니다. 세 번째로 세상에 평안을 주기 위해서, 전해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평안을 전해줘야 됩니다. 우리 가정을 평화롭게 해야 돼요. 이 교회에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평안을 주는 자가 되어야 돼요. 직장에서, 학교에서 평안을 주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 평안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영어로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평안하게 하는 직분을 주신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화목하게 하는 겁니다. 평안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이 평안을 깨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 가정이 평안했는데 내가 가면 평안이 깨지고, 직장이 평안했는데 내가 가면 직장의 평안이 깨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가면 어느 곳이든지 평안하게 하고 화평케 하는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기도해야 한다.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을 지키기 위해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기도해야 돼요. 염려거리가 올 때마다 기도해야 돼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래요. 부족하고 힘들어도 실패해도 낙심해도 우리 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도를 쉬지 맙시다.
그로 인하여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을 사랑해야 한다.
말씀을 사랑해야 한다.
시편 119편 165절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러분, 주의 법이 말씀이죠. 그 말씀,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을 지킬 수 있는 것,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돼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돼요. 말씀을 사랑하는 자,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큰 평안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을 것이다. 우리 아까 평안의 장애물 나눴죠. 근심이 없을 것이다. 염려가 없을 것이다. 두려움이 없을 것이다. 불신의 마음이 없을 것이다. 죄가 없을 것이다. 여러 가지 이 평안의 장애물을 다 제거해 주셔서 우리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주의 말씀, 주의 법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예수로 충만해야 한다.
예수로 충만해야 한다.
평안을 누가 주신다고 했어요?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을 누가 주신다고 했습니까? 평안 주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림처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평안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평안을 만드는 사람, 피스메이커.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 평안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 가정에 또 교회에 우리 모든 어떤 공동체 안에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 피스메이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평안을 위해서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시고요. 말씀을 사랑하시고요. 예수로 충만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